아동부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2021년 8월 5일 크래프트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물은 네, 여러분 갖고 계시는 색연필과 사인펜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네, 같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가지고 색연필로 삭삭삭삭삭삭 해서 네, 한번 색칠해 주시겠습니까? 선생님 한번 해봤는데 네, 짠 <laughs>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말풍선이 하나 있는데요. 이곳에 여러분이 이제 글을 쓰게 되실 거예요. 자, 내용을 한번 볼까요? 지금 보니까 네, 에서 형이 많이 많이 배가 고파서 팥죽을 끓이고 있는 동생 야곱에게 밥을 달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동생 야곱이 팥죽을 먹으려면 장자권을 팔라고 이야기하는 장면 같죠. 하지만 이제는 네, 에서가 더 이상 먹는 것에 연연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담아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을 이곳에 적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야곱아, 형은 널 사랑해. 같이 팥죽 먹자. 네. <laughs> 자, 아니면 이런 건 어떨까요? 야곱아, 더 이상 형은 먹는 것에 나의 소중한 것을 팔지 않을 거야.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또 하나만 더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야곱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을 우리 소중하게 여겨야 돼. 같이 팥죽 먹자. 그런 식으로 여러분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적게 되면 여러분 반에서 함께 어떤 내용으로 적었는지 이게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을 다 마치신 우리 친구들은 자, 다음 거, 네, 바로 야곱과 에서의 미로인데요. 지금 시작점은 바로 이 팥죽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네, 팥죽을 더 이상 팥죽에 연연하지 않는 야곱과 에서의 그런 마음을 담아서 이곳에서도 시작을 해서 자, 마무리까지 여러분 같이 찾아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죠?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뚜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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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먹혔다. <laughs> 다시 다시 다시. 네, 네, 여러분이 스스로 잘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빠바이.